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일하셨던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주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것들을 나열해서 보여주셨지만 사실 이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한 히스토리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는 자라고 고백하면서도 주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던 그들의 약한 모습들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이야기와 우리들의 약함은 십이 절까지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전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의 시작을 알리고 그들의 고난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현재 물론 죄 가운데 있음에도 고난받고 있지만 이전에 지었던 죄를 말씀하시면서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십삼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매번 부르짖으면 들어주시고 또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그들을 구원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자녀들이 자신들이 얻고자 하는 것을 위해서 부모들에게 울며 불며 떼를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본 부모님들은 안타까운 마음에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면 아이들이 깨닫습니다. 아, 내가 울고 떼쓰면 부모님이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들어주시는구나. 그래서 이제는 어떤 일이 생기면 떼부터 쓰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느 시점이 되면 잘못된 버릇을 고쳐주기 위해서 떼를 써도 들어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를 통한 회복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해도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이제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죄를 짓고 구원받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아신 주님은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의 부르짖음을 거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 자녀이기 때문에 긍휼의 마음으로 구원해 주시고 또 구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짖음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바른 길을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의 목적이 다시금 이방신인 바알을 섬기기 위한 수단인 것을 주님께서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주면 어차피 또 바알에게 갈 것을 아시기에 그들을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바알에게 갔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면 가서 너희가 택한 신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 구원은 하나님께 받고 믿기는 바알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섬기는 신에게 구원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무작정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부르짖음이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한지도 모른 채 똑같은 죄를 또 짓고 구원받으면 다시 바알에게 갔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아끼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는 것이 그들을 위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구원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거절 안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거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마음은 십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을 대로 우리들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원하옵나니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신을 돌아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말씀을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말이 이것입니다. 사사기 십 장 육 절에도 나와 있는 말씀인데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입니다. 구원만 받았지 바른 회개를 하지 못했던 그 인생 가운데 이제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원하는 뜻을 주님께서 부르짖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다립니다. 정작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통해서 나를 향한 계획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눈앞에 놓여진 문제 해결, 눈앞에 보이는 성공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를 우리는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믿으면서도 진정 내가 무엇을 믿는지 깨닫지 못하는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는 구하지만 나를 지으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조차 사랑하셔서 우리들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른 길을 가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나아갈 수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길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을 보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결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하나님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는 주님의 만드신 목적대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인생 가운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신 하나님과 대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벗어나가기 바쁘고 인격적으로 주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을 갖지 않기 때문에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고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성장하는 길을 만드셨습니다. 처음 기도는 일방적인 기도였습니다. 아, 주님 내가 힘듭니다. 구해 주십시오 하면 하나님의 뜻을 몰라도 그 뜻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내 힘으로 기도하고 결정해도 막힘을 통해서 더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만드셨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생각의 전달뿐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기다리는 기도의 시간이 되도록 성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할 때 내 마음을 전달하는 것에서 끝나는 기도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기다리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길에서 올바른 반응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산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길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내가 찾아왔던, 내가 걸어왔던 길을 그대로 따라서 되돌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우상을 섬겼음에도 문제 앞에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울과 다윗이 죄 앞에 반응하는 모습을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죄를 짓다가 결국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죄 앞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생각대로 반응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자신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을 때에 처음에는 그는 죄를 인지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죄를 깨닫는 후에는 주님 앞에 바짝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사울은 가문의 멸망으로, 다윗은 끊어지지 않는 왕조로 인도해 주십니다.
잘못된 길에서 우리들의 올바른 선택은 바로 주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아, 저런 민족을 왜 계속 살려주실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버리지 못한 이유는 그들이 택함 받은 백성인 것도 있지만 그들은 최후에 늘 하나님께 돌아가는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부름은 받았지만 갈 바를 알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내 갈 길만 주님께 구하면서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만, 하루하루를 보내는 인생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늘 돌아와 바른 길을 선택하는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